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꼬 친구들의 믿음 고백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도사님이 한 줄씩 읽어주면 따라서 고백해주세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이천이십 년 삼월의 말씀송을 외워보아요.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주를 내가 아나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칠 절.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주를 내가 아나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칠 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던지 하나님만 보여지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바른 생각, 바른 모습, 그리고 집중하는 눈으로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꼬 친구들뿐만 아니라 함께 예배드리는 가족 누구라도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정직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아가며 온 세상이 하나님의 정직을 볼 수 있도록 반짝반짝 빛나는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고민이나 걱정, 교만, 자랑, 자기비하 그 어떤 것에 묶여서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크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언제나 어디서나 지켜보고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꼬 친구들아, 다들 잘 지내고 있죠? 전도사님이 우리 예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요. 아, 예꼬 친구들아, 음, 이번에 그러면 또 어떤 어떤 친구들이 정직하게 예배 잘 드렸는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누가 있나? 우리 일곱 살 언니, 오빠, 누나, 형아, 민경이, 그리고 윤서, 지호, 민찬이, 그리고 하은이, 하준이, 주한이도 있고, 또 우리 유담이, 유하도 있고, 한겸이, 서아도 있고, 도윤이하고 승우도 있어요. 우와, 우리 예꼬 친구들 이렇게 예배를 잘 드려주고 있어요. 지금 사진에는 없지만 혜원이하고 채원이 자매도 예배 드렸고 또 많은 친구들이 예배 드렸다고 전도사님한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우리 예꼬 친구들이 정직하게 예배 드리는 모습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우리 이천이십 년 삼월의 주제는 무엇이었죠? 정직이었어요. 정직. 어, 그런데 우리 원래는 이천이십 년 삼월의 주제가 정직보다 조금 더 긴 말이에요. 조금 더 길게 나는 정직의 별이에요 라는 주제를 우리가 나누고 있었어요. 우리 더 길게 뭐라고요? 나는 정직의 별이에요. 오호, 우리는 정직의 별이에요. 근데 정직이 뭔데요? 정직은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지요. 아멘. 그렇게 우리 예꼬 친구들 살아가고 있다고 전도사님이 믿고 축복합니다. 우와, 우리 모두 정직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면 어, 오늘은 어떤 사람이 등장할까요? 정직하게 예배를 잘 드렸던 다윗이 등장한대요. 어? 다윗 지난번에도 했던 것 같은데? 다윗이요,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정직했었다고 하면 오늘은 정직하게 춤을 추면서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데요. 우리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윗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춤을 추는데 그때, 그때 다윗이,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베 에봇을 입었더라. 사무엘하 육 장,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다윗을 통해 배우는 하나님 나라의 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눌 건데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베 에봇이라는 옷을 다윗 왕이 입었대요. 베 에봇이라는 옷은 어떤 옷이냐면요. 제사장이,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입는 옷이었는데요. 그런데 다윗 왕의 시대까지 오면서는요, 많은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특별하게 예배 드릴 때만 특별하게 입는 옷이었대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 왕은요, 특별한 예배의 옷을 입고 특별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대요. 오늘은 동영상이 아니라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들어가 볼 건데요. 어? 그러면 다윗 왕은 어떻게 특별하게 예배를 드렸을까요? 우리 함께 살펴볼 건데요. 저기 보이는 나무 상자 같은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궤예요. 하나님의 궤는요, 아주 특별한 것이었어요. 어떻게 특별하냐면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마음대로 옮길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어, 어떡하지? 하나님이 허락이 있을까? 했는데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옮기게 해주셨어요. 지금 저기 멀리 다른 나라에 뺏겼다가 돌아오는 중이에요. 다윗성에 들어오고 사람들이 기쁨으로 예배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저기 달려있는 소 보이나요? 저 소를요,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드리기 시작했대요. 우와! 그렇게 하고서 이제 다윗의 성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제 성전 안에다가 모셔놓기만 하면 돼요. 성전 안에 모셔놓으면 되니까 어, 이렇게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들어올 수 없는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저기 보여요? 다윗 왕이 신나게 춤을 추고 있어요. 어떤 성경 말씀에는요, 속옷이 보였다고도 하고, 어, 다리가 보였다고도 하는데, 아무튼요, 다윗 왕이요, 너무 신나게 찬양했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예전에요, 막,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막 이러면서 춤추면서 찬양했었거든요. 그렇게 다윗 왕이요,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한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나팔을 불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드럼을 치면서 북을 치면서 다양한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 신나게 하나님의 궤를 들고 들어오고 있어요. 딱 한 사람만 빼고요. 바로 다윗의 아내 미갈이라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있는데 미갈은, 미갈은 왜 성전 안에 있어요? 왜 성 안에 있어요? 하나님보다 높아요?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갈은 이미 하나님으로 기뻐하지도 않고 있고 미갈의 마음에 정직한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미갈의 마음엔 교만한 마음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윗에 대해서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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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웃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표정이 썩 좋아 보이지 않죠. 미갈은요, 음, 다윗 왕을 비웃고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 예꼬 친구들한테 물어볼게요. 우리 예꼬 친구들은 예배 드릴 때 어떻게 드려요? 다윗 왕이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하여서 춤췄던 것처럼 정말 정직한 하나님의 성품으로 그렇게 예배 드리고 있나요?
그러면 또 어떤 모습으로 예배드릴까? 정말 다윗이 베 에봇을 입고 했듯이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기준보다 더 뛰어나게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드리나요? 우리 예꼬 친구들 혹시 엘사나 아이언맨 같은 옷들 좋아해요? 그런 옷들 특별한 날에만 입잖아요. 근데 그 특별한 날보다 더 특별한 날이 바로 매 주일마다 찾아오는 주일이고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이에요. 우리는요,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매일매일이 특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날이 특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그러니까 거룩한 게 뭐냐면 특별하게 하나님께 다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정직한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그렇게 우리가 정직하게 다윗처럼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예배 드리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되길 소망하는데요. 음, 우리 이천이십 년 삼월의 주제가 뭐라 그랬죠? 정직. 나는 정직의 별이에요. 좀 더 길게 표현해서 나는 정직의 별이에요 라고 했죠. 정직의 별. 우리 한번 여기를 보고 여기를 볼까요? 여기 위에 그림들을 보니깐요. 사람들은요, 자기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춤을 춰요. 하지만 우리는요, 그냥 춤을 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서 춤을 춰야 돼요. 우리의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성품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른 그 어떤 것도 바라보지 않고 그 어떤 것도 부끄럽지 않고 나는 하나님만으로 기뻐, 나는 하나님 덕분에 특별해 라고 매일매일 매 순간 매 순간이 특별하게 그렇게 정직한 예배를 드렸던 다윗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정말요? 우리 예꼬 친구들 특별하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정말요? 우리 예꼬 친구들 옷 입고 멋지게 옷 입고 하나님께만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으리라고 전도사님이 믿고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다윗 왕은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예배 드렸어요. 어떻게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어떻게요? 하나님의 성품대로 예배 드렸어요. 아주 특별한 옷을 입었고요.
온 힘과 온 마음을 다해서 다른 어떤 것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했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요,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정말 내 모든 모습이 하나님 앞에 가장 기쁘게 보이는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곳이 집이 되었든 그곳이 교회가 되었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바른 몸과 바른 마음으로 예배드리면서 정직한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내가 더 잘나야 돼. 내가 더 멋있어야 돼. 나, 내가 더 자랑할 수 있어야 돼. 혹은 또 그런 모습 때문에 아, 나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하지만 그런 세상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면서 나는 정직의 별이에요. 정말 세상을 정직의 빛으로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가 이번 이천이십 년 삼월 한 달 동안 정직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예꼬 친구들, 나는 정직의 별이에요 라고 정말 고백할 수 있는 정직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쁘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정말 기쁨으로 뛰놀고 기쁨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언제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온전함이 바로 정직함이고 그 정직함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살아가는 것임을 알, 알았습니다. 우리가 머리에서 알 뿐만 아니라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되도록 언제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 세상을 빛내는 하나님의 멋진 스타, 별이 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잊지 마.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잊지 마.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다윗을 통해서 정직을 배우고 하나님 나라의 정직의 별로 자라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아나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칠 절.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주를 내가 아나이다. 역대상
마지막으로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매달 마지막 주일에는 우리 무슨 활동을 했었죠? 혹시 에어바운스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죠?
물론 에어바운스는 우리의 몸을 즐겁게 하지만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하는 시간이 있어요. 바로 말씀 암송잔치예요. 우리 예꼬 친구들이 앞에 나와서 또래 친구들과 아니면 반별로 말씀 암송잔치를 해야 하지만 이번에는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찬양을 틀어놓고 이달의 말씀을 외워보거나 율동을 하면서 이달의 말씀을 외워보거나 아니면 그냥 목소리로만 이달의 말씀을 외워보아도 좋아요. 외우지 못했다면 율동만 따라해도 좋아요. 무엇보다 우리가 말씀과 가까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니까요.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말씀 암송잔치를 완성해 주시고 이번 주 유치부 미션도 성공해 봅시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칠 절.